곳이 <laughs> 아, 여기인데 감옥이라는 게 믿겨지지 않지 않나요? 음. 음. 어? 아, 네. 네. 이제서야 이걸 갖다 줬어. 너무 바빠서 까먹었대요. 믿어주지. 아, 내 또, 내또

도착했다 파란색은 전기고, 초록색을 탈 겁니다. 인코드아 어, 진짜? 그치? 림 오우 림게네 저 이게 뭐? 야, 핫 하게트 샀대데 엄청 길어. 어, 무기 아니야?

Hei. <laughs>

발바닥이 너무 아파 마음 아픈 노틀돔 부활절은커녕 제대로 고쳐지지도 못하고 있어 지금 아 무슨 지하철역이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아, 무슨 지하철역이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지하철역이 어딨지? 저는 여로 가야돼 시태섬에서 타고 너무 예뻐 뭐야? 귀엽대 좀 쓸데 없긴 한 이거 아이고 이거 들이갔으 귀엽지 않나요? <laughs> 그림들도 팔고 별걸 다 파니? 거우 no. 갖고 싶다 저 거울 이차 크리지컬 야, 쟤 쥐어 쥐어 그 哟！哎，不怕冻的啊？不怕冻的啊？反正现在是冬天，我们穿得厚点，不怕冷。 Quoi oui. À nous qui avons mangé et bu avec lui, après sa résurrection d'entre les morts, Dieu nous a chargés d'annoncer au oui.

정사이즈를 신었는데아까저은 작은, 작은 같네. 네. 좋아요, 먹고 싶을 때 진짜 좋 다니고 합 어, 왜 이렇게 맛있지? 빠리은지금 날씨가 흐리고 저는 오를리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택지를 부를 를 오를리 터미널 은이라고 설정을 안해가지고 터미널 은에 내려서 엄청 헤맨 거예요 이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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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고터지널은지로 넘어왔어요 너무 힘들어 넘어왔는데 이 집에서 살려면 또 2층으로 올라와야 되더라고요 올라와서도 참찾았어요 결국은 미리 계획하고 오는 사람들은 이런 고생을 안할 텐데 저는 약간 사서 고생해가지고 좀 터득하는 스타일이라 오늘도 아침부터 고생을 했습니다 차가워 Oh, le sou. Here my passports. Oh, bourreau. Oh. Soyez les à Nice, où il est 13h50. Tous les appareils électroniques destinés à télé.

Madam? Yeah. Can I have oh, one Panama, Panama burger? Medium? Yeah, silver plate. Okay. And for drink? No, I don't need a drink. Okay.

착했는데 호스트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나저나 미스의 집들이고 어떡합니까 이거 이뻐서 그냥 집에 있기에는 너무 아쉬운 날씨와 그런 날이라 바닷가라도 갔다 오려고 지금 나왔어요. 근데 니스는 동네가 진짜 진짜 예뻐요. 아까도 광장이 왔습니다. 동네가 너무 예쁘다. 진짜. Who's not? Who's that? that? Can I have a. Uh... Which one is the best? Yeah. Your so so bad ice bad. Yeah. Kiwi? 키위, 키위, a n 는 야, 야. 예쁜 동네에서 키위 지나가는데 평점이 엄청 좋은 젤라또 가게가 있어서 소르베를 샀어요. 너무 맛있어 근데 키위. 음. 미쳤다 진짜. 오 마이 갓. 있나 Thank okay. you.